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이 담, 울타리를 언제부터 쌓기 시작했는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왜 담을 쌓고 울타리를 치게 됐는가는 우리가 얼마든지 추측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보호입니다. 보호. 자기와 자기 가정을 보호하기 위해서 외부로부터 침입해 오는 것들로부터 막기 위해서 울타리를 치고 담을 쌓게 된 것입니다. 좋은 뜻으로 담을 쌓고 울타리를 치게 된 것이죠. 또 담의 기능 중에는 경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경계. 자기 구역을 표시하는 방법으로 울타리를 치고 담을 쌓은 것이죠. 소유권을 주장하기 위해서 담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 울타리가 있고 담이 있는 이 안에 있는 모든 것은 자신의 소유라는 것을 표시하는 그런 경계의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의미로 이 쌓기 시작한 담이 자기 보호, 자기 소유권 주장이 강해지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견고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담 너머의 사람들과 또 멀어지기도 하고 너무 높이 쌓으면 고립되기도 하고 그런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것들을 그 안에 자기의 소유를 가지고 있어 그걸 지키기 위해서 담을 높이 쌓았다고 그것이 그만큼 행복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담이라는 것은 좀 시야가 확보될 정도의 높이, 그래서 사람들과 이렇게 대화할 수 있고 거기에 또 아름다운 또 꽃이 피어 있으면 그 정도로 족한 것, 그것이 담이고 울타리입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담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이 담이 높아지고 견고해지면 교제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대화도 단절되고 교류도 할 수 없습니다. 담이 쌓이면 또 담장 밖에 있는 것에 대해서 무관심해지게 하고요. 또 사람이 미워진 거나 또 원수 사이가 되면 담을 높이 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고요. 이 담이 견고해지면 담 밖에 있는 사람들을 구별하고 차별하고 또 혐오하는 일들도 얼마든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마음의 담이 견고해져서 인간관계의 담이 견고해지고 많아지기 시작하면 그렇게 좋은 세상이라고 할 수 없고 또 좋은 인생이고 좋은 관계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9장 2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 형을 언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십자가 위에다가 유대인의 왕이라는 팻말을 붙였습니다. 근데 그 팻말이 3개 국어로 되어 있다는 것이죠. 요한복음에만 나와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 말, 로마 말, 헬라 말, 이 3개 국어로 유대인의 왕이라는 팻말이 붙어 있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히브리 말을 쓰고 있었고요. 헬라가 한동안 유대 땅을 다 지배하면서 문화적으로 많이 동화를 시켰습니다. 로마가 헬라를 물리치고 유대 땅을 지배하게 되었죠. 그래서 이 세 민족이 섞여 살고 있는 것이고 세 나라 말이 혼용되고 사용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 나라 모두 사람과 사람 사이에 견고한 담을 가지고 있는 문화와 전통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로마인들은 로마 시민권자와 로마 시민권자가 아닌 사람들을 철저하게 구별했습니다. 로마 시민권자에게는 엄청난 특혜를 베풀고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함부로 취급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로마 시민권을 갖고자 노력했죠. 전쟁에 나가서 이제는 공을 세워서 로마 시민권을 얻기도 하고 때로는 돈을 주고 로마 시민권을 사기도 했습니다. 그 엄청난 특혜와 혜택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얻고자 노력한 것입니다. 헬라인들은 헬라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전부 야만인이라고 했습니다. 자기네 나라 말 헬라 말을 구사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다 야만이죠. 무시하고 철저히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헬라인과 야만인으로 구별을 해서 헬라 말을 할 줄 모르는 모든 사람들은 야만인이다, 이렇게 취급을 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우리가 잘 알듯이 유대인 이외의 모든 사람들은 다 이방인입니다. 자신들만 택함받은 선민이기 때문에 유대인 이외의 모든 사람들은 다 이방인이기 때문에 이방인들을 함부로 취급하고 차별했습니다. 혐오했습니다. 이방인들과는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자녀가 이방인 여인과 결혼을 하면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자녀의 장례식을 호적에서 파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성전이라는 곳에도 이방인의 뜰이 있어서 이방인들이 들어갈 수 있는 그 마당이 이렇게 조금 한 모퉁이에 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은 것을 유대인 남자들은 아침마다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사람 취급하지 않은 것이죠. 짐승처럼 대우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히브리어 말과 헬라 말과 로마 말로 유대인의 왕이라는 팻말이 씌워져서 그 시대의 많은 사람들이 세 민족이 혼영해서 살고 있었고, 각자 이 세 민족은 다 사람들과 사람 사이에 엄청난 담을 쌓아놓고 사람들을 구별하고 차별하고 혐오하는 일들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예수님께서 태어나셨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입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예수님께서 화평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 화평이냐면 둘을 하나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로 만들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고요. 또 원수된 것, 민족끼리 서로 인간끼리 싸우고 있었던 그 쌓여있던 그 담, 막힌 담들, 그것들을 예수님께서 헐어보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의 화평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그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막힌 그 담을 헐어버리셨습니까? 자기 육체로 헐어버리셨다. 자기 육체로. 자기 육체로라는 것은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심을 통해 생명을 주심을 통해서 사람들과 사람 사이에 인간적인 조건으로 막혀있는 담을 헐어버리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지 않은 세상을 예수님께서 만들 것을 종용하셨고 그런 기회를 제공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목숨을 내놓으신 자기 희생으로 원수 같은 담을 헐어버리셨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로마 시민권자가 아닌 자가 푸대접을 받는 그런 것을 거부하신 것입니다. 헬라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사람 대접받지 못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금지하신 것입니다. 유대인으로 태어나지 못한 사람들이 짐승처럼 대우받는 것을 하나님 예수님께서 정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그런 모든 사람들 사이에 막힌 담을 허셔서 남자나 여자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또한 종이나 자유인이나 모두가 다 하나가 되게 만드는 그런 세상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셨고 그런 관계를 맺으라고 기회를 주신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누구에게 복음이겠습니까? 제일 먼저 소외되고 차별받고 혐오받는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입니다. 인간다운 대접을 받지 못하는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행하셨던 그런 놀라운 일들이, 생명 버리신 자기 희생이 복음이 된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인간적인 조건으로 소외당하고 차별받지 않고 혐오받지 않고 누구에게나 이제 같이 어우러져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그런 기회를 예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것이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복음에 대해서 더 깊고 더 넓은 것을 이미 알고 있고 경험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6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우리가 그 복음을 이미 알고 있고 우리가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들 사이에는 인간들의 힘으로 넘을 수 없는 엄청난 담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우리 전도할 때는 전도지에는 그분 계곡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계곡으로. 인간의 힘으로 건널 수 없는 그런 계곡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놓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원수된 것이 바로 뭐냐면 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인간이 넘을 수 없는 담이, 죄의 담이 쌓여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게 되었고, 그냥 엄청난 계곡과 같은 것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게 되었는데, 그것이 죄인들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원수 같은 이 담을, 이 계곡을 십자가로 해결하셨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로 해결하셨다는 것입니다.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죄의 권세에서, 죄의 저주에서 해방시키셨고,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이름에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고요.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고, 우리가 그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서 영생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죄의 담을 십자가에서 헐어버리셨기 때문에 우리들은 역전 인생을 살게 되었고 대박난 인생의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누구에게 복음입니까? 죄로 인해서 멸망받을 수 없는 모든 죄인들에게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죄의 담을 허셨고 죄의 골짜기에 다리를 놓아주셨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기 때문에 이것이 죄로 인해 멸망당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고, 바로 그 복음의 주인공들이, 수혜자들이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두 가지로 구분해서 정리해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 때문에 죄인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 이 복음입니다. 두 번째는 사람 대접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관계와 새로운 세상을 허락하신 것, 예수님께서, 이것이 바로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복음은 이미 경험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언제 죽어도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는 확신을 갖고 살고 있고, 우리는 영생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복음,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그 담을 헐어서 서로 화목하게 서로 사랑하며 어우러져 살 수 있게 하는 세상을 만드신 그 복음에 대해서는 우리가 관심을 갖고 거기에 우리가 노력하고 동참하는 일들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에 빚진 자들이기 때문에 복음을 위해 살고 또 복음에 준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았기 때문에 나만 누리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누리며 살아가야 될 부분도 있지만 책임 있는 부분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복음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을 감사하시고 또 복음으로 세상을 화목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야 된다는 것에 대한 새로운 마음들을 가지고 사시는 우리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산상설교에 나오는 팔복 가운데 한 가지 복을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여기서 화평하게 하는 자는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사람들에게 복이 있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평화를 만드는 것. 그런 사람들, 또 사람들을 화평하게 하고 화목하게 하는 사람들에게 복을 약속하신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알고 복음 때문에 인생이 바뀐 그런 인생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첫 번째 복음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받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지 못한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이 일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일이 바로 화평하게 하는 일이고 평화를 만드는 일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중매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중매, 중개, 그런 것입니다. 중간에서 양쪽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로 만나게 하는 것이 중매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 화목되지 못한 죄인들을 만나게 해서 화목하게 하는 일을 중매하는 일이고 중개하는 일인데, 사도 바울은 평생 그 일을 위해서 목숨 버리면서 충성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화평하게 하는 자는 중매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중매 잘하면 옷 한번 얻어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것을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 복음의 내용에서는, 전도지에서는 다리라는 개념을 가지고 사용하고 있죠. 하나님과 인간들 사이에 계곡이 있어서 그 다리가 있어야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리가 바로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 구속의 은총을 통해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화평하게 하는 자, 화목하게 하는 자는 우리가 이 다리를 소개하는 사람들입니다. 다리까지 안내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길이 있습니다. 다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리를 건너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고 죄에서 용서받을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소개하는 것이 화평하게 하는 사람들의 아주 귀한 일입니다. 중매를 잘하고 이 다리까지 안내하는 것을 잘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약속을 하셨냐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그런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게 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습니다. 이것이 최고의 찬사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최고의 복입니다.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아무리 많은 칭찬과 환호와 박수를 받아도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답습니다. 이것만한 찬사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때문에 당신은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습니다라는 찬사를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십니까? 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하나님 나라에서 잔치를 벌이신다까지 그렇게 이야기하시면서까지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이야기한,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정성을 다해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면 하나님의 자녀답다는 소리를 들어 마땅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답습니다. 최고의 복된 소리고 최고의 찬사인 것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일의 첫 번째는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목시키는 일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에게 운명을 바꾸고 인생을 역전시키는 그런 기회를 주는 멋진 일입니다. 또 하나는 자신의 생명력을, 신앙과 삶의 생명력을 다시 살리는 아주 귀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사람들을 하나님께 화목하게 하는 일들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 기쁨을 안겨드리고 사람들에게는 인생 최고의 선물을 안겨주고 자신에게는 생명력을 불어일으키는 놀라운 열매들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정도 세 가지 일석삼조의 그런 효과가 있다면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고 즐겁게 해야 되는 일이고 함께 협력하며 해야 되는 일입니다.
지난 19일에서 21일까지 2박 3일 동안 우리가 처치 전도 세미나에 우리 목회자와 장로님, 권사님 6명이 이렇게 다녀왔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50년 된 교회 50주년을 맞이하면서 기도했던 내용은 뭐냐면 생명력 있는 교회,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20년 전에 부임해서 처음 목회 계획을 교회에 제출했을 때 했던 내용입니다. 생명력 있는 교회, 영향력 있는 교회, 추진력 있는 교회, 이 세 가지를 제가 목회 계획으로 걸었었습니다. 20년 전에. 근데 지금 우리가 세월이 지나면서 코로나를 맞으면서 생명력을 너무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생명력 있는 교회는 쓰임받을 수 없습니다. 무기력한 성도들은 기쁘게 신앙생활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생명력을 회복시키고 생명력을 아주 강하게 샘솟듯이 솟아나게 하는 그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일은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생명을 위해 기도하고 생명을 살리기 위해 노력하고 애쓰고 수고하고 섬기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 속에 깨어있는 생명들이 다시 부활하고 교회가 생명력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을에 시작하는데요. 여러분 지금부터 결단하셔야 돼요. 생명을 살리는 이 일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 이제는 그동안 멈췄던 새벽 기도도 시작하시고 개인 기도도 시작하시면서 다시 우리가 우리의 마음 문을 열기 시작해야 되고, 이제 주변을 보면서 아직까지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오로바로 작정하는 일도 여러분 하셔야 되는 것이고요. 계속 찾아가서 또 기도해 주면서 협력하면서 그를 또 생명의 길로 이끌고 세례받는 데까지 이끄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또 기도로 준비하십시오. 너무 귀하고 아름다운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엄청난 구원의 역사를 경험한 행복한 인생들로서 이제 다른 사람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셔서 우리의 생명력도 살리고 사람들의 인생에 구원이라는 선물도 안겨주고 하나님께 큰 기쁨을 안겨드리는 우리 멋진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두 번째 복음에도 관심을 갖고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 당시 세계를 지배하고 있던 로마의 역사에서 팍스 로마나라는 시대가 있습니다. 기원전 1세기 말에 아우구스티누스라는 황제가 로마의 황제로 등극해서 그때부터 200년 동안 로마가 평화를 누렸던 시기입니다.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제국 안에 있는 그런 작은 나라들이 전쟁을 치르지 못하도록 완전히 제압해버렸습니다. 로마 제국 안에 200년 동안 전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중해 연안에 있는 해적들을 전부 소탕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육지에서는 강도들을 전부 다 때려잡았습니다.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전쟁을 멈추게 하고 해적들을 소탕하고 강도들을 다 때려잡는 통해서 200년 동안 로마가 평화의 시대를 누렸던 것을 팍스 로마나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평화는 힘을 가지고 만든 평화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런 메시아 대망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윗과 같은 강력한 왕인 메시아가 와서 우리를 로마로부터 구원하고 우리에게 샬롬 세상을 허락해 주실 것이다. 그런 소망을 가지고 기다렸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의 샬롬 세상도 다윗과 같은 힘을 가진 메시아가 와서 적들을 제압하고 자신들을 구원해야지만이 샬롬 세상이 열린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근데 비참하게 무기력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죄인들을 화목하게 하는 능력이 되었고 세상에 사람들끼리 서로 어우러져 살아가는 참된 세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고 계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힘을 가지고 평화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희생을 통해 피를 통해 세상에 평화를 가져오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셨고 십자가에서 아낌없이 생명을 버리시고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과 화목하는 평화를 주셨고 이제 세상에서 평화롭게 살 수 있는 장을 마련해 주셨고 기회를 마련해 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예수님의 방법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지 모릅니다. 전쟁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전쟁은 사람들을 불행하게 하고 사회와 국가를 처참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들의 생명을 앗아가고 건강들을 뺏어가고 장애를 주고 삶의 터전을 완전히 파괴하기 때문에 불행한 인간들을 만드는 주범은 전쟁입니다. 사람의 생명과 행복을 국가의 야망에 의해 한 지도자의 그런 야망에 의해서 산산이 부서지는 일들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하는데 승자와 패자도 없습니다. 전부 다 몰락하는 것입니다. 그 많은 돈을 무기로 바꾸어 갖고 사람 죽이는데 쏟아붓는데 거기에 무슨 비전이 있고 거기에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전쟁이란 그렇게 무서운 것이기 때문에 전쟁은 정말 우리가 정말 금해야 되는 거고 없애야 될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오늘은 이 땅에 있었던 동족상잔의 비극인 6.25 전쟁 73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얼마나 많은 피해를 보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 아픔을 겪었는지 모릅니다. 지금도 분단국가, 유일한 분단국가가 되어서 그 아픔과 고통에서 시달리고 있고 수치스러운 민족으로 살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우리 이규복 장로님께서 참전용사이신데 전북 도민일보하고 얼마 전에 인터뷰를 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이렇게 이제 신문에 나서 제가 한번 쭉 읽어봤습니다. 그 전쟁의 참혹한 그 전쟁터를 다 누비면 그 아픔들을 그냥 다 글로 다 표현하셨습니다. 비참한 그런 것들 몸소 다 겪으셨죠. 그리고 나서 6.25 전쟁 73주년의 그 소회를 그 마지막에 이렇게 밝히셨습니다. 이러한 정신을 따라, 희생정신입니다. 이러한 정신을 따라 우리 후배들과 청년 세대가 전쟁 없이 평화로운 국가를 위해 힘써주길 당부하고 싶다. 전쟁 없는 평화로운 나라, 우리 후배들이 그걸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것이죠. 비단 장로님만의 바람이 아니고 우리 모든 국민들의 바람인 것입니다. 전쟁에 대해서 우리가 비판하고 전쟁을 거부하고 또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조치하는 것, 평화를 만드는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그들 이거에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전쟁을 치러서 어떻게 뭘 하겠다고, 전쟁을 치러서 이득 얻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한 사람의 자존심은 얻을 수 있을지 몰라, 지킬 수 있을지 몰라도 전쟁은 모든 사람들을 비참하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평화로운 세상의 주범이 바로 전쟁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평화를 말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인간적인 조건으로 구별되고 차별받는다면 평화 아닙니다. 가진 자들과 힘 있는 자들이 득세하고 그렇지 못한 자들이 눌려 살면 평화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서로 갈등하고 반목하고 원수 맺고 싸우는 일들이 계속 빈번해진다면 평화가 아닌 것입니다. 중간에 막힌 담을 헐지 못하고 여전히 이기적인 사람들이 온 세상을 지배하고 그 사람들이 활개를 치고 다니면 그곳은 평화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평케 하는 자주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자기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편견들, 이런 것들 담을 다 헐어버리고 누구를 만나든지 함께 어울고 대화하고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러한 따뜻함을 준비하고 사람들 사이를 갈라놓고 사람들 사이를 차별하고 구별하는 이런 일들을 인간적인 조건들과 제도들에 대해서 우리가 신랄하게 비판하고 그것들을 해결하려고 노력해야지만이 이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소멸하셨던 그런 모든 화평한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고 그곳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맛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과 교회와 사회와 국가, 지구촌을 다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면서 우리 자신부터 담을 헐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화목하게 지내고 또 교회 안에서 특별히 화목하게 지내야지, 이곳이 화평을 만드는 공동체고 화평을 보여주는 공동체가 돼야지만이 세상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이나 잘해라는 그런 소리를 들으고 너희들이나 싸움박질 그만하라, 너희들만 이기적인 모습 버리라, 이런 소리를 세상으로 들으면 화평케 하는 공동체가 될 수 없게 되고 십자가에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신 그 십자가의 그 능력을 우리가 세상에 공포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화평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일컬음을 받게 하는 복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화평케 하는 일을 계획하고 계시고 화평케 하는 일들을 교회를 통해 행하고 계신다면, 아버지께서 그것을 계획하고 아버지께서 그것을 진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자녀들이 그 일을 잘하면 너희 하나님 아버지와 부전자전이다, 이런 소리를 들으면 그 복이라는 것입니다. 최고의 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닮아야겠습니까? 하나님을 닮아야 되지 않습니까? 자녀이기 때문에 부전자전이다, 이런 소리를 들으면 최고의 찬사고 최고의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고 인정해주며 함께 어우러지며 살아가는 이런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화평케 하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